안녕하세요. 미쪼리다방입니다. 미쪼리입니다. 오늘은 쁘띠플라워님이 햄노르, 제가 이 아이를 맞네요. 햄노르 요거를 라방에서 저 선물 주셨고요. 그다음 요거는 다사맘님이 이게 파이어플라워일 거예요. 지금 이름표는 없는데 요거 두 개를 제가 선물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쁘게 잘 키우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식재하면서 인사도 드릴 겸 해서 이제 오늘 영상을 켰고요. 화분은 제가 많이 갖고 있는 이제 예운분을 두 개 갖고 나왔는데요. 요거는 예전부터 쓰던 화분인데 이렇게 식재를 하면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오늘 이렇게 맞춰봤거든요. 일단은 다육이 털고 하나하나 다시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이제 요거 햄노르, 저 요거는 사장님 말씀으로는 이게 옛날 다육이라고 하는데 키워본 적은 없어요. 처음이에요. 완전 완전 모래흙이네요. 엄청 옛날 다육이라고 하시는데 전 처음 만났거든요. 얼굴은 이렇게 누굴 닮았다고 해야 되지? 약간 고사홍 얼굴도 보이고요. 어머나! 괜찮습니다. 안 부러졌습니다. 아이고, 제가 또 손으로 놓쳐가지고 밥을 먹었더니, 아니 밥을 먹고 그렇게 기운이 나는데 왜 이거 하나를 못 잡아서 놓치는지. 뿌리는 그렇게 많지 않네요. 뿌리가 요게 다예요. 모래흙으로 이 화분에 심겨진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아, 얼굴이 참 예쁘네요. 이렇게 예쁜 아이를 선물 받아가지고. 목대가 아주 여리여리하진 않아요. 완전 뭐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베이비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일단은 살짝 털었고요. 더 이상은 안 털려고요. 뿌리가 좀 연약해서 일단 이렇게 한쪽에 놔두고요. 완전 묵직한 모래흙이에요. 이거는 다사맘님께서 선물하신 파이어플라워. 제가 파이어플라워를 두 개 정도 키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근데 얘도 좀 한 번 보낸 적 있어요.
그냥 약간 목대가 물렀다고 해야 되나? 제가 군생을 키웠던 애가 적심이었는데 적심군생들이 조금 한 번에 목대 쪽에 문제가 생기면 그냥 후루룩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무너지고 제가 또 다시 이제 들여서 키우고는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뭐 이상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 한 아이를 여름에 그렇게 보내고 나서 아, 얘가 좀 습도에 약한가 보다. 그리고 약간 이렇게 프릴감이 있는 애들은 너무 물을 많이 주는 것보다는 조금 굶기면서 키우는 게 낫겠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내고 나서 제가 그런 경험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드린 파이어플라워는 제가 물 조절을 조금 하거든요. 예전에 줬던 것보다는 조금 덜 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살아있는데 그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이 아이의 뭐 제가 뭐 키우는 법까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그냥 저는 제 경험에 맞춰서 실패를 했을 때는 다른 방법을 이제 또 한번 해보거든요. 지금은 이제 물 관리를 조금 물을 좀 덜 줬더니 아직까지는 살아있습니다. 얘도 목대가 완전 꿀이에요, 꿀. 와, 진짜 두껍다. 손가락 굵기만 해요. 목대가 정말 튼실하네. 오히려 다육이는 이렇게 좀 너무 애기보다는 요 정도 되는 아이들을 품어서 키우시는 게 좀 더 안정적인 것 같아요. 너무 그 파릇파릇한 애기들은 이제 물론 잘 활착해서 건강하게 자라는 아이들도 있지만 저는 조금 예전에는 그런 아이들은 조금 성공을 못했던 기억이 조금 있어서 너무 애기보다는 그래도 조금 자라서 좀 나이가 있는 아이들, 그렇다고 완전 묵둥이는 를 들이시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조금 안정화된 아이를 품으셔서 키우시는 게 저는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한다는 말씀이에요. 와, 얘가 이렇게 미니마 목대처럼 이렇게 꿀벅지가 나오는, 아이고, 꿀벅지가 나오는지 몰랐네요, 진짜. 어우, 튼실하다, 튼실해. 떡볶이 굽기만 하네. 얘도 물들면 엄청 예쁘더라고요. 제가 여기 있는 걸로 아는데 잠시만요.
요게 제 파이어플라워거든요. 얘하고 이 아이하고 같은 아이예요. 아, 이게 옆에 다육이가 있으니까 좋네. 바로바로 집어오니까. 이게 언제 식재한 거냐면 올 1월에 요게 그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다시 드린 파이어플라워거든요. 요렇게 예뻐요. 손톱하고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죠? 얘는 좀 잎이 짤뚝짤뚝 하잖아요. 얘는 아직은 잎이 조금 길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도 한 1년 정도 되면 이 왼쪽에 있는 이 아이처럼 모습이 바뀌겠죠? 아, 여기 딱 옆에 있으니까 진짜 너무 좋다. 제가 지금 딱 생각이 나서 얘는 좀 햇볕을 못 보고 이제 그 다이 뒤쪽이어서 얘는 못 봐서 이렇게 햇볕을 볼 수 있게 돌려주면 요 아이도 요런 모습으로 변하겠죠? 예쁘네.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보내고 나서 요 아이는 조금 물 조절을 한 애예요. 그래서 저렇게 살아있어요. 그래서 파이어플라워가 얼마나 예쁜지 저는 좀 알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사맘님께서 선물 주셨을 때, 아, 나 여기 또 여기 입장 또 찍어 먹었네. 아, 다사맘님께서 요거를 선물 주셨을 때 진짜 너무 좋았어요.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저 햄노르는 제가 키워본 적이 없어서 저번에 1차 때 처음 사장님이 소개할 때 저는 못 샀거든요. 저희가 원래 좀 뒷북이 있잖아요. <laughs> 그 블로리안가? 그것도 3년 만에 산 거거든요. 아, 계속 뒷북을, 그러니까 제가 올 때랑 다육이가 있을 때랑 이게 맞지 않으면 저도 못 사요. 고객님들이 살려고 했더니 품절이래요 이러시는 거랑 저도 똑같거든요. 제가 여기 있다고 해서 모든 다육이를 1순위로 사는 건 아니에요. 저도. 그래서 저 햄노르는 1차 때 처음 들어왔을 때 저는 못 샀거든요. 없어서. 근데 요번에 쁘띠플라워님이 저에게 선물을 주셔가지고 제가 키워보게 됐답니다. 한번 처음 키워보는 다육이지만 열심히 키워서 예쁜, 예쁜 모습으로 다시 한번 또 소개해드릴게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얘는 좀 뿌리가 보면 항상 이렇더라고요. 약간 지저분하게 원래 이런 스타일인지 아니면 제가 저한테 오는 아이들만 이런 건지 모르겠어요. 저도 뭐 다른 분들 이 파이어플라워 뿌리까지는 제가 알 수 없어서 본 적이 없어서 일단은 그렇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뿌리와 목대를 갖고 있어요. 되게 지저분하게 지저분하게 목대를 갖고 있죠.
최대한 깨끗하게 한번 정리를 하고 심어줄게요. 얘가 사는데 뭐 이게 지장은 없으니까. <laughs> 목대가 조금 더럽다고 해서 얘가 뭐 사는데 지장은 없으니까요. 아우, 얘도 진짜 묵은 아이 같아요. 금방 제 것처럼 금방 자리 잡고 얼굴 쩔뚱해지고 예뻐질 것 같아요. 얘도 자연군생 같아요. 보면 여기가 다 연결돼 있거든요. 자른 부분은 없거든요. 자연군생 3조 같아요. 요것도 한번 예쁘게 키워보겠습니다. 이렇게 뭉친 뿌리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좀 그냥 잘라서 새 뿌리를 받고 싶긴 한데 저는 여기서 그냥 깔끔하게 털어주기만 하고 기존에 있던 굵은 뿌리는 그냥 다 가져갈게요. 잔뿌리만 새로 받고 요거는 안 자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한번 끝에만 살짝 끊어볼게요. 네, 뿌리는 다 괜찮아요. 뿌리가 이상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얘가 뿌리가 되게 지저분하게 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끊어지는 거는 안 좋은 거겠죠? 근데 요 원뿌리 여기는 괜찮거든요. 요 정도만 털어서 저는 그냥 안 칠게요. 자, 이렇게. 자, 이제 다 털었고요. 이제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요 햄노르 먼저 할게요. 햄노르는 예은분에 수형이 이렇게 예쁠 수가. 얘는 동그란 것도 예쁠 것 같은데 동그란 게 눈에 딱 띄는 게 없네. 요것도 예은분인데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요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요 사각 예은분보다. 얘도 예쁘긴 해요. 얘가 목대가 살짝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저는 얘를 목대를 살려서 심지는 않을 거거든요. 목대를 딱 안 쳐갖고 그냥 심을 거예요. 요것도 예쁜데 요것도 예뻐요. 저는 여기다 심을래요. 제가 분갈이 영상 하면서 계속 지금 갖고 온 화분에 안 심고 대부분은 또 바꾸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마 제 마음을 이해하실 거예요. 아우, 얘가 예쁠 것 같았고 딱 맞을 것 같았는데 털어서 딱 안 치니까 안 맞거나 안 어울리거나 그런 경우 있으실 거예요. 제가 지금 계속 그러고 있거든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심을게요. 얘가 좀 목대가 있어서 바닥에 닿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심을 거예요. 여기다. 요렇게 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가 앞으로 요렇게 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목대를 다 묻어서 심겠습니다. 이거 좀 목대가 잘 나오는 다육인가? 햄노르가? 키워본 적이 없으니까.
얘는 그래도 이 꼬지를 키운 것 같은데 그래도 얼굴이 되게 많이 나왔네요. 굉장히 풍성해 보여서 이 조그만 화분에 꽉 차니까 예쁘네요. 예뻐요. 사실 낮에는 이렇게 따뜻해서 다육이 분갈이하고 하엽 띄고 다육이랑 놀기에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조금 있으면 하우스도 춥거든요. 가장 온도가 높은 12시부터 3시까지는 하우스도 따뜻하고 덥죠. 근데 더울 때도 있어요. 겨울에 또 해가 진짜 좋으면. 근데 하우스도 겨울에는 추워요. 그러니까 다육이도 춥겠죠. 그래도 밖에 있는 거 아니니까 너네는 호강하는 거란다. 겨울에는 좀 물 관리하고 물 관리만 좀 조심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킵장이다 보니까 분갈이도 하고, 저는 다육이 습관 자체를 장마철이든 여름이든 약간 물이 필요한 아이들은 물을 먹이면서 키웠어요. 솔직히 여기 킵장에서. 그래서 저는 단수라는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도 저는 단수는 없어요. 그냥 물이 고파하고 필요한 아이들한테는 물을 조금 저는 주면서 키우는 스타일이에요. 저 스타일 자체가. 근데 이제 여러분은 저랑 다르신 분들도 있을 거고 비슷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다육이는 다 각자 스타일에 맞게 키우는 거지 정답은 없잖아요. 다육이 키우는 거에 정답은 없어요. 그리고 틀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서로 다를 뿐인 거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이 햄노르를 어떤 분들은 아, 왜 이렇게 조그만 데다가 다 심는 거야. 조금 좀 낙낙한 화분에 해서 지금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데 조금 클 수 있게, 편하게 클 수 있게 좀 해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나 같으면 난 저기 너무 작아서 저보다 좀 큰 데다 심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제 영상 보면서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렇게 생각하고 키우시는 그분의 스타일이신 거죠. 근데 저는 얘를 안 키우겠다라는 한 가지 제약 때문에, 한 가지 조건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저한테 지금 제가 다육이를 키우는 이 공간에서 뭐 장소라든가 그 다음에 또 제가 뭐 분갈이를 하는 텀이라든가 기준을 정하는 데는 조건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게 한두 가지로 조건이 기준이 만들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아, 얘는 요렇게 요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묵둥이라. 그래서 다육이는 키우는 거는 다 각자 스타일이 있으시고 그걸 저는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디 가셔가지고 만약에 다육이 키우시는 매니아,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안 그러신 분들이 더 많지만 다육이 키우는 방법이나 또 키워놓은 다육이를 또 보고 뭐 얘는 예쁘다, 밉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고 이렇게 키우면 안 된다, 얘는 왜 이런 화분에 넣냐, 이렇게 그렇게 친한 사이끼리도 안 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그렇게 막 거침없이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도 경험해봤고. 근데 저는 그거는 좀 매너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거는 그분만의 기준, 개인적인 기준에서 맞게 키우시고 계신데 그거를 그래서 이렇게 왜 이렇게 했어? 이건 아니야. 저건 좀 별론 것 같다. 그냥 속으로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들은 막 제 앞에서 얼굴 맞대고 있는데 막 이거 이 다육이는 너무 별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적도 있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저분한테는 이게 별로시구나. 근데 저도 기분이 좋진 않죠. 근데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되게 많았어요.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물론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이제 글씨 3년 전만 해도 제가 아는 게 별로 없잖아요. 큰 대품을 뭐 키워본 적도 없고, 그래서 어떤 이거는 이렇게 키우면 되고 이 화분은 조금 작으니까 요거보다 조금 큰 화분이 더 괜찮을 것 같아. 뭐 아니면 근데 나는 이거보다 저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뭐 그 의견과 또 그 상대방이 키우고 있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아니다 기다 이런 자기의 기준에 맞춰서 결론을 내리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근데 뭐 조언은 할 수 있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화분보다는 아까 걔가 더 예쁜데, 그래서 저 막 물어보고 했어요 처음에. 매니아 오드리님한테도 그렇고, 언니 저 이것 좀 봐주세요. 그럼 뭐? 그러면 언니 거기 멀리서 한번 보세요. 막 이러면서 저 그랬거든요. 언니 이게 예쁠까요? 이게 예쁠까요? 막, 이쪽 게 더 나아. 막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네 이러고 거기다 심고 저도 그랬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조언을 구했고 또 거기에 답변을 해주신 거잖아요. 그거랑 제가 이미 키우고 있고 하는 방식에 대해서 맞다 틀리다를 논해야 하는 거랑은 완전 틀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 얘기가 좀 두서가 없는데 지금 오해하지 말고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전 그건 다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못 키워도 막 어우 이뻐, 그리고 아우 심은 지 얼마 안 됐잖아, 1년만 있어봐봐, 얘도 내 거보다 더 이뻐질걸? 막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그런 거는 솔직히 서로한테 필요해요, 사람이라는 게. 근데 막 너무 별로다 보자마자. 그리고 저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 아니 왜 이렇게 똑같은 걸 여러 개 계속 계속 사는 거예요? 아니 예쁜 거 하나 갖고 있는 것보다 또 드리고 싶은 마음은 그건 제 마음이잖아요. 똑같은 게 되게 많네? 또 샀어요? 막 이런 말. 그런 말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내가 두 개 살 때 물어봤어야 됐나? <laughs> 막 이런 생각? 진짜 그런 분들 있었어요. 외부에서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외부에서 만난 분인데 그분도 저한테 뭐 똑같은 걸 그렇게 많이 키워? 막 이러고, 또 사갖고 들어오면 또 샀어? 막 저번에 샀잖아. 그래서 언니 걔는 외도잖아요. 그러면 그치, 그럼 또 쌍두는 있어야지. 그럼 요거보다 또 저번 거보다 조금 커요. 그럼 그런 큰 것도 있어야지. 이렇게 해주시는 분이 있고, 저 처음 본 분인데 그분이 지나가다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있던데 또 샀어요? 제 바구니를 보고 구매하려고 이제 쇼핑해놓은 바구니를 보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는 얘를 좋아해서 또 샀어요. 그냥 이렇게 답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이. 근데 뭐 지금 생각나는 건 그 정도인데, 저는 그냥 서로 그냥 예의를 지키고 서로 너무 선을 넘지 않는 그런 매너 있는 다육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들. 자, 오늘 식재를 마쳤고요. 일단 정면샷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요거 햄노르, 쁘띠플라워님이 선물해주신 햄노르인데요. 요 옆에 예운분 이렇게 사각분 긴 거에다 하려고 하다가 요거 수형 자체가 이렇게 예쁜 수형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옆에 동그란 예운분이 있어서 여기다 요 핑크핑크한 곳에 심었는데 되게 잘 어울리고 예쁜 것 같아요. 얘도 손톱이 핑크핑크하게 들어오고 있죠. 나중에 예쁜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요거는 파이어플라워. 요거는 다사맘님께서 저한테 선물해주신 파이어플라워인데요. 얼굴이 엄청 큼다막해요. 그래서 요 롱분에다가, 롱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높이감이 있어요. 제가 자가 없기 때문에 <laughs> 높이까지 센치까지 말씀드릴 수 없지만 웬만한 건 다 들어가는 예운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식재하면서 아까 보여드렸던 제 파이어플라워입니다.
요 아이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예뻐지겠죠? 바로 옆에 있어서 제가 바로 같이 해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자, 이렇게 식재를 했고요. 여러분들 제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쪼리다방 문 닫겠습니다.